이렇게 요추의 커브를 무너뜨리면서 무너뜨리면서 둥그렇게 만들어서 가는 게 round back이래요. 그럼 flat back은 말 그대로 flat하게 만드는 거야. 자, 근데 지금 flat하진 않잖아요. 커브 있잖아요. 그러면 자, 딸깍 골반에 딸깍 후 살짝만 무너뜨려. 살 지퍼도 살짝. 그러면 flat해져. 자, flat해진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고관절이 고관절이 그대로 각을 만들면서 멀어지는 거예요. 자, 무릎 살짝 구부려서 하세요. 자, flat back을 딱 만들고, 그죠? 넘어가면서 그대로 그냥 그대로 대각선 뒤로 넘어가는 건데 간혹 영민이 같은 케이스면 자, 잘 만들어 놓고 휴 꺾일 수도 있겠죠. 음. 처음엔 잘 해, 이 정도까지 잘 했는데 이제 뒤로 가면 힘드니까 자기 패턴이 슬쩍 나. 그럼 와, 선생님 저 잘 되는데요? 잘 되는데요? 턱 이렇게 들고 있고. 근데.